안녕하세요. 착한덴트 유실장입니다. 오늘은 고객님들께서 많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롱크랙 관련해서 조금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일단은 오늘 K7 헤드업 있는 차량이 일단 유리 교환차 일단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롱크랙인데, 이분도 이제 저희 쪽에다가 이제 문의는 주셨었는데 롱크랙을 이제 딴 데서 시공을 받고 결국에는 다시 이제 교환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좀 입고가 되었는데, 왜 이렇게 롱크랙을 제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권하지를 않냐 하면 고객님들이 좀 감수해야 될 게 있어요. 보면 자, 우리 돌 맞은 부분은 요 부분이었어요. 요 부분이었고 크랙이 이쪽으로 이미 샜고, 또 여기서 뭐 이쪽 끝에까지 다 유리 안쪽까지 일단은 몰딩을 띄워보면 유리 끝에까지 이제 다 깨진 상황이고요. 이 금을 따라서 이렇게 금이 너무 많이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교환으로 안내해 드렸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조금 복원을 하는 게 이제 좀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좀 나으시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좀 다른 업체 가서 이렇게 복원을 받고 오셨나 봐요. 근데 우리가 시공 받기 전에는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이렇게 비용 면에서 교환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으니까 시공을 하시는데, 저는 이중 부담이 되실까봐 그게 항상 이제 고객님들께 염려가 돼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실은 이 안쪽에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요 크랙도 사실은 완벽하게 잡힌 게 아니에요. 이 밑으로 내려간 크랙도. 그리고 뭐 눈에는 사실 이렇게 티는 뭐 이렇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면적이 너무 넓기 때문에 일단은 안쪽에서 또 보시면, 고객님들께서 이 상태에서 보시면 사실은 뭐 이렇게 티가 안 난다고 저희가 이제 작업 사진들을 이렇게 찍어 놓으면 티는 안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께서 좀 만족하시는 부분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조수석이니까 뭐 그냥 아마 이 선생님도 이 고객님도 아마 작업을 하셨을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유리의 끝단이에요. 제가 좀 손이 못생겼지만 손으로 이렇게 좀 터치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가 끝단이라서 아마 이분도 요 끝에다가 타공을 해가지고 마감을 좀 했어요. 그리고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유리와 유리 사이에 접착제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좀 메우는데, 이 중간에 이제 이물질이 낀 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접합해서 좀 벗어나겠죠. 유분기나 뭐 이물질이 끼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면 안쪽에서는 약간 어울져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단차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좀 보이세요. 그래서 심하게 보면은 뭐 멀미가 날 정도로 울레불레하게 좀 보이는 경우가 있고, 실은 자 이제 보세요. 여기 이제 검은 부분이나 이런 거는 사실 이제 깔끔하게 된 부분은 아니에요. 이쪽 면에 비해서 이쪽 면은, 이쪽 면에 비해서 이쪽 면은 좀 깨끗하긴 하지만, 자, 이게 이제 빛을 이렇게 보면 저희가 LED를 이렇게 보면 보이시나요? 없던 부분이 이렇게 크랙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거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햇빛을 보면서 주행을 하게 되면 계속 이쪽에 빛비침이 이제 보여서 계속 신경이 쓰이신 거예요. 계속 보이시죠? 이렇게 빛이 이렇게 없었는데 이렇게 아무래도 이물질이 들어간 부분은 더 반짝반짝거려 보이시겠죠? 그래서 유리의 단차에 이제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일단 레진이 들어간 부분이라 닿는 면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빛비침이 조금은 햇빛을 보면서 가면 빛비침이 이렇게 발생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거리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도 결국에는 타업체 가서 이렇게 15만원 주고 이렇게 복원을 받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결국엔 만족을 못 하신 거예요. 시공을 받고 나니 아, 이건 도저히 이거는 아닌 거예요. 기대 이하였던 거겠죠. 그래서 우선은 뭐 이런 부분을 고객님들께서 감수를 하실 수 있으면 사실 이제 롱크랙 복원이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은 저는 이제 길이가 길어진 거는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15만원 주고 복원을 아마 뭐 10,000원을 주고 했어도 10,000원을 버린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중 부담이 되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는 아무래도 뭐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이런 면까지는 아마 알고 작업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고객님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해서 유튜브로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롱크랙은 이런 티가 난다, 뭐 티가 안 나요? 이렇게 대부분 다 물어보시지만 저는 100% 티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뭐 10,000원을 벌고 20,000원을 벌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만족을 해야지 일단은 그게 저도 성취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항상 고객님들께서도 무조건 싸다고 뭐 교환, 만약에 이분이 15만원 들어가지고 복원을 했는데 또 요번에 또 교환하고 썬팅하면은 이중 부담이 되시는 거죠. 돈이 두 번, 한 번만 들어가면 될 거를 두 번 들어가는 꼴이 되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제가 무조건 막 딱 보고 이거 교환하셔야 되는데 그 말에 좀 너무 서운해하지는 않으셨으면 <laughs> 좋겠다는 바람에서 영상을 좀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롱크랙은 이런 식으로 좀 자국이 계속 이렇게 비친다. 그래서 저희가 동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서쪽으로 햇빛이 비치는 부분으로 가든지 하게 되면, 이렇게 이게 지금은 조수석이지만 운전석에 있으면 선생님들이 만족도도 떨어지고 사실은 많이 신경 쓰이셔서 결국에는 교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면서 좀 이렇게 시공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은 좀 교환이니까 좀 꼼꼼하게 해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